미친놈이다.
아니 왜 이러십니까?
가맹점 얼마 전에 같이 빌려서 프로그램 깔아줬던 거 기억나시죠? 아니 뭐 써보든지 해야 될 거 아이가.
긍정적인 걸까 아니면 미친 걸까?
진짜 미친놈 아이가.
제정신은 아닌 듯하다.
근데 보면 볼수록 나사 빠지신 것 같아요. 어? 어?
미친놈을 찍기에 두려운 대구광역시 어딘가.
대표님 계세요? 아, 아, 예. 아, 저 진짜 진짜 죄송했습니다. 그, 아, 예, 앞으로 안 그럴게요.
미친놈이다. 최근 성과를 거둔 문으뜸씨의 표정이 그전보다는 조금 밝다.
지난번에 네 개 가맹점 들어온 거는 뭐 열심히 잘 쓰고 있나요?
어, 당연하죠. 그거 누가 했는데. 어, 이게 뭐야? 아,
욕하지 마. 왜 무슨 일이세요? 뭐 무슨 일 생기신 겁니까?
아니 콜을 만들어 왔는데 수행을 하실 기사님이 안 계세요. 아,
갑자기 뭔가 분주해지는 듯한 문으뜸씨.
굉장히 바쁘시네요.
대답이 없다.
A few moments later.
아 이대로는 안 되겠는데. 이렇게 해갖고 지금 가져오기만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기사가 있어야 되는데 이것만으로는 안 돼. 빨리 기사를 구인을 하든 뭘 하든지 해야 돼 지금 이거. 아 답이 없다 지금.
혼자 또 중얼중얼거린다.
방금 뭐라고 하신 거예요?
아니 콜을 가지고는 왔는데 이걸 수행하실 기사님이 지금 현재 없어가지고 그럼 배차가 늦어질 거 아니에요. 배차가 늦어지면 고객분들 분명히 또 컴플레인 들어올 거고 그럼 가맹점에서 에? 우리 거 시키겠습니까? 에?
아니 근데 그 제, 제가 잘못한 건 아니잖아요.
아 어떻게 하지?
두리번 두리번 거린다.
이럴 땐 책에서 지혜를 찾아야. 어, 이거면 되겠다.
사람을 얻는 기술.
아, 가장 따끈따끈 눈을 맞추라 솔직하게 말. 아따, 시원하다. 감이 온다.
아니, 그 책에서 지혜를 얻는다는 게 그 뭐 책으로 두꺼운 책으로 치면 지혜가 얻어지는 거예요. <laughs> 맨날 책으로 대가리 치니까 정수리 털 다 빠지지. 아이씨 미친 새끼야 또 주차.
일단은 최대한 많은 사람들한테 노출이 돼야 되니까
뭐 하는데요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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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겠어, 알겠어요. 뭐 하시는데요?
일단 기사님들이 지금 많이 안 계시니까 사람 많은 사이트들부터 시작해가지고 한 군데 한 군데 지금 구인 광고를 올려놓고 있어요. 그래야 사람들이 많이 볼 거 아니에요.
구인 광고 어디 어디에 놓으셨어요?
구인 광고요? 어, 지금 알바 천국, 알바몬, 그 다음에 잡리야, 뭐 베트, 배달 세상, 그 다음에 수완이, 퇴사하신 분들 문자 광고, 뭐 또 뭐 이것저것 했는데 뭐 배, 배달 아 오토바이 뭐 튜닝샵 하는 뭐 이런 것들부터 시작해서 한 50군데 정도는 올려놓은 것 같은데
광고는 얼마나 투자하셨어요?
한 150만 원 정도?
광고를 그만큼 썼다고요?
예, 뭐 그 정도는 써야지.
여유롭게 커피를 처마신다.
근데 수완이는 수능 보는 고등학생들 보는 사이트 아니에요?
맞아요.
진짜 미친 새끼다.
이 정도 했으면 아마 다 볼 거야.
삼 일이 지난 뒤 다시 찾은 문으뜸 씨의 회사. 과연 그 사이 새로운 기사님들이 입사를 했을까? 문으뜸 씨가 급하게 나오는 듯하다.
안녕하세요.
네.
혹시 저 새로운 기사님 많이 들어오셨어요?
싸늘하다.